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팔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 여러분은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계십니까? 에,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나 하나님에 대한 경험이나 또 믿음의 정도에 따라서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믿는 사람이라면 공통적으로 고백하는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사도신경을 통해서 고백하는 하나님에 대한 고백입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 하나님은 창조주가 되시는 분, 그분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이 고백 위에 견고하게 서실 수 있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신앙과 고백을 가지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주권이라고 하는 것은 주재권, lordship, 주인이 바뀐 것을 의미하죠. 에, 거듭나기 이전에는 저와 여러분들이 뭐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았잖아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인 것처럼 하고 싶은 일을 하고 내 힘껏 또 경험을 다 동원해서 어, 자기 자신을 위해 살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우리 안에 모셔드리고 난 이후에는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예수님 우리의 주인 되셨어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되고 주님의 말씀과 명령을 따라서 순복하며 어, 살아야 됩니다. 아, 부담스럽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구속하시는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신앙은 구속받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주님의 주권을 강하게 인정하고 사는 삶에 자유와 기쁨과 삶의 만족이 있습니다. 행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재권을 분명하게 인정하는 삶에 놀라운 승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에 대한 주재권, 하나님의 왕권을 인정하시면서 여러분 일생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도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권세도 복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같은 삶에 행복이 있습니다. 그렇게 사는 것이 승리하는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도우십니다. 하나님이 친히 다스려 주시죠. 여러분에게 그 같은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상황을 보세요. 이제 열네 명의 사사 가운데 마지막 사사가 사무엘입니다.
이 사사가 사무엘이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되돌리는 아주 중요한 지도자로 쓰임받습니다. 그렇지만 그가 나이 많아 늙었습니다. 그 아들들이 사무엘을 대신해서 사사가 됩니다. 요엘과 아비야. 그런데 아들들에 가서 문제가 되네요. 엘리도 그랬죠. 이 사무엘도 마찬가지. 요엘과 아비야가 아버지를, 아버지를 닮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 뇌물을 받네요. 뇌물을 받으니까 판결을 잘 하겠어요? 어, 판결을 굳게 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에, 억울한 사람들이 생기겠잖아요. 그 백성들의 원성이 자자하고 민심이 흉흉해졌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모여서 어, 결의를 했어요. 우리에게도 어, 왕을 세워달라고. 그래서 어, 사무엘에게 요구하게 되죠. 여러분 사 절 말씀을 보세요. 이스라엘 장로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오 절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우리에게 왕을 세워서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어, 당신도 아들도 못 믿겠다 이 말입니다. 그러자 사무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아, 큰일 났구나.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의 요구를 따라 허락하라고 사무엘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이제 정녕 나를 버리는구나. 너를 버린 것이 아니라 나를 버렸다. 그러면서 이제 이스라엘의 요구를 따라 왕이 세워지는 과정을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사시대에서 왕정시대로 넘어가는 그 역사적 배경을 이렇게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왕을 요구하는 백성들에게 왕의 제도에 대해서 오늘 본문 말씀은 아, 가르칩니다. 왕의 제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세요. 이르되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는 이러하니라. 그래서 왕의 제도입니다. 왕이 서게 되면 한마디로 말하면 너희 아들들 힘들 거야. 너희 딸들 힘들 거야. 그 다음에 너희들 세금 내야 돼. 왕이 세금 다 하고도다가 자기 신하 줄 거야.
너희들 노비들 다 데려다가 일 시킬 거야. 너희들 십일조 다 내야 돼. 십분의 일 거두어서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거야. 왕의 종이 될 거야. 그래도 왕을 세우겠니? 이 말이에요. 뿐만 아닙니다. 십팔 절 말씀을 보면 너희들이 이제 세워달라고 하는 왕 때문에 나한테 막 부르짖을 것이다. 그러면 나는 너희들의 기도를 안 들을 거야. 너희에게 응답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까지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십구 절 말씀 보세요. 백성이 사무엘의 말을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왕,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과 같이 되어 우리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서 나아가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아닙니다. 왕 세워주세요. 우리도 다른 나라처럼 어, 왕이 우리를 대신해서 어, 싸울 것이니 어, 야, 왕을 세워주세요. 그래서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사무엘이 백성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라 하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십니다. 그래서 왕이 세워지는 거예요. 사사시대에서 왕정시대로 넘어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분명히 따져야 될 것은 따져야 됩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하나님 다스렸잖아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셨고요. 하나님이 친히 대적들을 막아주셨고요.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셨고요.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이 왕이 되시고, 어, 그래서 하나님의 다스리시는 어, 그 역사 안에서 어, 지금까지 이스라엘의 역사가 흘러왔잖아요. 그런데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뭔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좀 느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좋아하실 리 없죠. 그들의 요구가 강력하기 때문에 왕을 세우긴 세우지만 허락해 주시긴 허락해 주셨지만 하나님이 기쁨으로 허락하신 제도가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무엇을 주인 삼고 무엇을 왕으로 삼고 사느냐에 따라서 그의 인생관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내가 왕이 되면 <laughs> 나는 세속적인 사람이 되죠. 인본적인 사람이 돼요. 그러나 하나님을 왕으로 삼고 살면 우리는 영적인 사람이 되고 하늘에 속한 사람이 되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여전히 계시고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를 지배하십니다. 철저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지배 아래서 살아가는 삶이 가장 복된 삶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주인이시며 왕이십니다. 만왕의 왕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하는 장면에서 우리에게 많은 교훈들을 주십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왕 되시고 우리의 주인 되심을 다시 고백하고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어떻게 우리를 명령하시든지 인도하시든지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명령에 순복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행복을 누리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